안녕하세요. 오늘은 손에 바람을 불어넣어서 소리를 한번 내보겠습니다. 간단하게 원리를 말씀드리면 이 손에 반대손을 이렇게 감싸주면 여기 공간이 생겨요. 그 공간에 바람을 불어넣어주면서 이렇게 공명이 생겨서 소리가 나오는 겁니다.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면 여기에 손바닥 끝쪽 여기에 새끼손가락을, 반대쪽 새끼손가락을 이렇게 감싸줘요. 그리고 이렇게 내 손가락 끝을 이렇게 막아줍니다. 그러면 이렇게 공간이 생기거든요. 이렇게 막아주고 엄지를 닫아주면 작은 구멍 안에 이렇게 바람을 불어넣어주는 거예요. 이 끝부분에 바람을 불어넣어주면 이렇게 공명이 생깁니다. <clears throat> 한번 불어볼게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감사합니다. 안녕.